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 하트 귀걸이를 끼고 나갈 겁니다. 유니클로 가디건? 뭐 밖에는 제가 빈티지 샵에서 옛날에 산, 위에는 이제 스판이라서 이렇게 안에 어떤 옷을 입어도 잘 이렇게 쪼아주고 밑에는 좀 퍼프 형식으로 돼 있는 귀여운 치마인데 저한테는 좀 짧은 것 같아서 레이어드용으로 입고 있습니다. 이렇게 펑퍼짐한 게 귀여워요. 그리고 청바지는 리바이스. 연청을 입을까 찐청을 입을까 고민하다가 좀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찐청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반묶음 했고요. 안경도 써주고, 그리고 가방은 오늘 그냥 심플하게 가죽 가방. 양말은 약간 포인트, 줄무늬 핑크. 아우터는 그냥 이런, 어머 거울이 좀 더럽네요. 이런 코트 하나 입고 가방은 그냥 안쪽으로 메고 갈 거예요. 그리고 신발은 메리제인이나 아니면 운동화 신을 예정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영상을 찍고 있네요. 일단은 곱창밴드 빨간 색깔 곱창밴드 해주고, 오늘 아우터처럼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니트는 아닌데 니트 아우터 같은 거 입었는데 여기 옷걸이를 잘못 걸어가지고 뿔 생겼어요. <laughs> 그리고 안에는 무척 무척 껴입었답니다. 귀걸이는 꽃무늬 단추랑 세트로 한번 해줬어요. 리바이스 연청바지, 양말도 꽃무늬. 그리고 가방은 요거 빈티지 백 들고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메라 고치러 가야 돼가지고 가방이 지금 가득 차가지고 카메라를 넣을 수가 없어서 맸고요. 그리고 오늘은 안에 반팔이랑 그리고 가디건 긴 거 하나 입어줬고요. 자라 뽀글이 나팔 바지 레깅스 같은 그 바지 입어줬어요. 저는 이런 바지를 좋아하나 봐요. <laughs> 머리는 오늘 예쁘게 한번 따아봤습니다. 여기가 더 잘 보일란가? 그리고 선글라스를 끼고 갈지 안 끼고 갈지 고민 중이에요. 가방은 이 아이를 매겠습니다.
시작! 오늘의 룩은 빈티지 룩이고요. 이거 위에 자켓은 최근에 산 빈티지 코이찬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아무거나 그냥 가디건 하나 추워서 걸쳤고요. 바지는 빈티지입니다. 이것도 빈티지 리바이스예요. 이것도 빈티지인데 이제 이 부츠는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다 떨어졌어요. 맞죠? 보내줘야 될 때가 왔어요. 줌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가방도 빈티지입니다. 엄청 예전에 산 제품인데 리본, 왕리본이 귀여워서 샀어요. 화장 안 했으니까 안경을 써주고요. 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꽃을 보러 왔어요. 머리도 예쁘게 맞죠? 저 잠시 병원이랑 마트 좀 다녀오려고요. 감기가 안 나가지고 주사 한 대 맞고 와야겠어요. 일어나자마자 씻고 선크림만 바르고 눈이 너무 부어가지고 <laughs> 선글라스 껴줬어요. 위에는 반짝반짝한 <laughs> 생각해보니까 웃기네. 아파도 데일리룩은 소개한다. 위에는 약간 반짝반짝한 은색 펄이 있는 목폴라 티고요. 지금은 좀 따뜻해가지고 그냥 요거 하나만 입고 후다닥 갔다 올 겁니다. 유니클로 바지인데요. 면바지인데요. 이거 한 8년 전인가? 엄청 오래전에 산 바지예요. 이게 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 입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그냥 심플한 니트 가방 하나 메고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곱창 밴드. 안녕하세요. 비가 오네요. 그래서 가죽 가방 들려고 했는데 비에 젖어도 괜찮은 가방을 가져가야 될 것 같아서 이 가방을 가져가고요. 머리는 그냥 반묶음으로 묶어줬어요. 그리고 위에는 이제 안에는 가디건이랑 그냥 반팔 입어줬고요. 줄무늬 가디건입니다. 약간 살짝 보이는 이 줄무늬가 포인트예요. <laughs> 자켓은 그냥 얇은 코트인데 이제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서 얇은 코트를 한번 입어봤고요. 근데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그래도 좀 너무 춥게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코트를 입었고 이게 살짝 긴 코트예요. 그래서 일자 팬츠에 오늘 장화를 신어줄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먼저 가방은 백팩을 매줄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짐은 손으로 <laughs> 들고 갈 예정입니다. 이 위에 옷은 유니클로, 옛날에 산 유니클로 옷인데요. 퍼프가 아주 귀여운 원피스예요, 원래는. 저한테는 팔도 조금 짧고 기장도 좀 애매해서 레이어드용으로 쓰고 있고요. 바지는 옛날에 빈티지로 산 여름 바지예요. <laughs> 요즘에 날씨가 풀려가지고 여름 바지 입어도 될 것 같아서 꺼냈습니다. 그리고 안경은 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안 낄 때. 두고 가방은 이렇게. 그리고 양갈래 했어요. 레이어드 컷을 했어가지고 삐죽삐죽 다 튀어나와요. 나중에 한 1시간 지나면 다 튀어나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포인트가 레드입니다. 좀 칙칙한 것 같아가지고 여기도 레드. 그리고 양말은 요거 신었어요. <laughs> 하트. 여기에 메리제인 슈즈를 신어줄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짠! <laughs> 설명을 못 드렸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렌치코트를 입었습니다. <laughs> 트렌치코트는 이것도 빈티지고요. 진짜 오래전에 산 트렌치코트인데 몇 번 못 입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개시를 해봤습니다. 원래 트렌치코트가 되게 입기가 애매하잖아요, 시기가. <laughs> 그래서 얼른 오늘 꺼내 입었습니다. 이렇게 쫙 짜밀 거라서 안에 있는 브이넥으로 그냥 가디건 하나만 입었고요. 밑에는 저 컬러감이 있는 바지를 입고 싶어서 약간 두꺼운 자주색 바지를 입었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잠궈도 돼요. 이렇게. 네, 저는 그냥 이렇게 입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옛날에 오래전에 산 마뗑킴의 그 빅백. 요즘에 큰 가방이 다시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큰 가방을 한번 매봤습니다. 약간 무거워요. 이 가방이 가죽, 완전 가죽이라서. 귀걸이는 골드한 귀걸이를 꼈고요. 머리는 묶었습니다. 머리를 풀까 묶을까 지금 고민 중인데 지금 그럴 시간이 없죠. <laughs> 빨리 나가야 되니까. 일단은 나가보겠습니다.
짠! 오늘은 가방. <clears throat> 오늘은요 이렇게 입었어요. 짠! 셔츠예요. 바지는 그냥 갈색 바지. 유니클로에서 옛날에 산 바지고요. 그 양말은 꽃무늬 양말에 신발은 요거 신을 거고요. 그리고 가방은 요 가방을 들어줄 겁니다. 잠깐 나갈 거라서 이렇게 갔다 올게요. 아, 그리고 머리핀은 요거 했고요. 요 곱창밴드 꽃무늬, 그리고 귀걸이는 요 아이로 했습니다. 귀걸이는 빨간 색깔 포인트로 길 가다가 산 귀걸이에요. 그럼 안녕! 이렇게 모자랑요. 위에는 빈티지 자켓. 빈티지 자켓이고요. 그리고 바지는 면청바지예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가디건 입었습니다. 그리고 곱창끈이랑 또 목걸이, 그리고 신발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침에 늦잠을 자가지고 이미 갔다 왔어요. <laughs> 외출하고 왔는데 진짜 너무 늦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옷 입고 그냥 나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갔다 와서 영상을 찍습니다. 아직 6시인데 해가 좀 뉘엿뉘엿 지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진짜 대충 입고 나가는데 안에는 제가 잠옷으로 입던 그냥 막 입는 반팔티, 그냥 가디건 하나 걸치고요. 그리고 바지는 로우 웨이스트라서 좀 다리가 짧아 보여요. <laughs> 근데 색감이 예뻐서 손이 자주 가는 바지예요. 이건 빈티지 리바이스고요. 바쁜 와중에 양말은 포인트로 챙겼답니다. <laughs> 빨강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빨간 곱창끈을 하고요. 실버 반지랑 실버 목걸이를 했습니다. 십자가 목걸이에요. 그리고 아우터는 자켓을 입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입고 그리고 에코백을 메고 갔다 왔습니다. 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 귀걸이 껴줬고요. 보이나?
상의는 그냥 브이넥에 실크 이렇게 비치는 셔츠인데요. 이게 빈티지인데 옛날에 예뻐서 샀는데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안 입었거든요. 이게 레이어드 하기에는 좋을 것 같아서 안에 한번 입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반묶음 했고 바지는 진짜 오랜만에 꺼내 입은 리바이스 매장에서 산 거예요. 옛날에 스키니진 산 건데 요즘에는 스키니진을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오랜만에 한번 입어봤습니다. 스키니진 일자 핏이고요. 그리고 신발은 그냥 운동화 신고 갈 겁니다. 가방은 많이 들어가지만 기본 가방인 이 아이를 들어줄 겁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우선 안에는 흰색 목폴라티 입고 그리고 요 위에 원피스는 원래 단독으로 입었었어요. 제가 크리스마스 때 파티용으로 H&M에서 구매했었거든요. 파티할 때 딱 입으려고. 근데 그 뒤로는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이게 밖에 입고 나가기가 좀 너무 휘황찬란해가지고 그리고 많이 파이기도 했고 그 반팔에 레이어링 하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입고 있다가 최근에 이거 이렇게 레이어링 하면 예쁘겠다 해가지고 한번 입어봤는데 예쁜 것 같습니다. 하늘하늘거리는 얇은 소재고요. 그리고 안에는 리바이스 청바지, 연청바지 입고 하늘색 스니커즈 신고 갈 겁니다. 그리고 포인트로 요 귀여운 진주핀 하나 해줬고요. 귀걸이는 아이로 끼고 갑니다. 아, 그리고 옆에 이렇게 귀엽게 절개가 돼 있어요. 그리고 가방은 어제 맸던 가방 빼줄게요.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 이게 빨래를 했는데 이게 안 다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접혀 있어요. 옛날에 접어놨던 걸 빨아가지고. 그래도 일단 나가볼게요. 안녕. 오늘은 비가 오네요. 그래서 대충 <laughs> 후드 집업 입고 나가려고. 지금 늦어가지고 <laughs> 이건 제가 옛날에 뮤지컬 팀이었을 때 그 맞췄던 팀복이고요. 그리고 안에는 진짜 아무거나 입었어요. 바지는 진짜 자주 입는 H&M의 그 레깅스 같은 나팔 바지 입었습니다. 그리고 장화 신고 갈 거예요. 안녕.
오늘은 여기서 데일리룩을 소개해드립니다. 여기가 햇빛이 좋네요. 저는 오늘 멜빵 바지를 입어봤습니다. 빈티지로 산 건데 조금 길어요. 그래서 저는 접어 입거나 아니면 그냥 질질 끌고 다닙니다. 아, 그리고 지금 문이 열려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위에는 카라가 귀여운 셔츠를 멜빵 바지랑 같이 입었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따았고요. 포인트로 빨간 색깔 곱창 밴드랑 빨간색 귀걸이 했습니다. 그리고 눈이 부어서 선글라스 끼고 갑니다. 가방은 얘랑 얘 중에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뭐가 예쁠까요? 이 가방이 있습니다. 두 개 다 가져갈까요? <laughs> 얘는 최근에 안 맸으니까 얘로 메고 가야겠어요. 답정너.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위에는 빈티지 골지 반팔, 니트 반팔이라고 해야 되나? 그건데 색이 진짜 오묘해요. 색깔이 예쁩니다. 목걸이는 안 했고 귀걸이만 했어요. 오늘은 좀 저녁엔 추울 것 같아가지고 잠바 챙겼고요. 그리고 가방이랑 청바지는 로우라이즈 입었습니다. 이 니트가 여기까지 와요. 이게 원피스로 입기도 애매하고 밖에 꺼내 입기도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안에 넣어 입을 좀 넉넉한 청바지를 골랐고요. 그래서 뒤에가 포인트가 되는 리바이스 청바지를 입었고요. 머리는 이렇게 풀고 있다가 나중에 묶을까 생각 중이에요. 잠바는 요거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안에는 반팔티 입고 오늘은 액세서리를 주렁주렁 찼어요. 귀걸이도 하트 귀걸이하고 그리고 반지를 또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또 찾겠죠? 그리고 머리를 질끈 묶고요. 잠바는 유니클로 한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봄에 산 봄 자켓이고요. 이 안에 핑크가 있어서 핑크 가디건을 그냥 허리에다가 한번 둘러봤고요. 바지는 리바이스 청바지입니다. 그리고 메리제인 슈즈 신고 가줄 거고요. 가방은 귀여운, 지금 가방이 터질라 하는데 예전에 생일 선물 받은 귀여운 키링을 달고 안녕.